저 찍어야 돼요? 저한테 그러세요? 부담스럽습니다.
찍지 말까요?
아니, 괜찮아요. 저 지금 많이 떨려요. 진짜. 상상 이상으로 떨려요 지금. 같은 첫 게임인데 다른 느낌이에요. 일본 첫 게임이랑. 와, 꿈 같다. 진짜 꿈 같은데. 와, 저기 사직에 제 이름 박혀있다니까요. 저 전광판에. 저 우리 야구하면서 방송 처음 타요.
아, 진짜요?
눈부시다, 눈부셔.
와, 진짜.
어?
와.
야, 이 똑같이 하면 되지. 뭐 와가지고 뭐 벌벌벌 떨지 말고.
네.
쪽팔리그로.
제 입술 파래지는 거 아닙니까?
어? 니 눈도 벌써 풀리는데 니 우는 거 아니지?
아닙니다.
파이팅 하자, 성민아.
네. 심박수가 너무 빠른데? 미치겠다.
성민아.
예.
장비 저기 놔, 저기.
네.
니 지금 들고 가야지. 피칭 받아야지.
아, 예. 너무 작아요.
원래 이게
근데 원래 큰 거 안 쓰긴 했는데 다 작다 그래갖고 너무 동그라고 작은데? 그래갖고 기성으로 이것보다 하나 참치 더 큰 거 하나 시키긴 했어요.
22번이야? 22번이야?
이거 많이.
9번 타자 유격수 나철우.
생각보다 별로 안 좋았어요. 1회도 몸이 조금 덜 풀린 것 같기도 하고, 그리고 2, 3회는 조금 괜찮았는데 1회가 제일 중요하잖아요. 근데 1회만 조금 잘했으면은 조금 더 편하게 갔을 것 같은데 아쉽네요. 제가 오늘 던지고 뭐 다음에 또 정해져 있는 일정 같은 게 없으니까 오늘 잘 해야겠다는 생각이 좀 있긴 하거든요. 또 그렇다고 해서 또 너무 조급하게 하면 또 안 되겠다 이런 생각 저런 생각이 있다 보니까 더 아쉬운 것 같아요. 저는 공격적이려고 했는데 결과가 그렇게 않으면은 또 평가는 또 그렇게 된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그런 게 아쉽죠. 근데 준비하는데 끝이 없는 것 같아요. 저는 나름대로 준비했다고 하는데 또 까보면은 조금 덜 됐다는 느낌도 들고 항상 완벽하게 준비한다는 그런 게 없으니까 항상 아쉬워요. 잘 던져도 아쉽고 못 던지면 더 아쉽고 약간 그런 것 같아요. 네, 화이팅!
보여줘, 보여줘, 치타.
해봐 이제 두성이 잘하는 거.
3루까지 갔다 있다.
1점이다.
근데 1군으로 이제 올라온 건 처음, 첫 1군 합류했어요. 처음에 그 쉬는 날이었는데 집에 있는데 전화 받았는데 전화 그 이름이 뜨잖아요. 근데 1군 매니저님이라고 떠가지고 2군 매니저님 아니고 설마 하고 받았는데 1군 매니저님이 내일 이제 올라오라고 3시까지 오라고 하셔가지고 처음에 안 믿기고 이제 좀 처음에 많이 긴장됐어요. 그 전화 받고 1군 오라고 했을 때. 그래서 올라오라고 하셔가지고 기분 좋고 이제 긴장 반 설렘 반. 일단 또 야간 경기였어가지고 또 야간 경기 오랜만에 해가지고 처음에 좀 적응 안 될까봐 좀 걱정되고 1군 경기 나가니까 이제 긴장도 많이 될 줄 알았는데 막상 경기 나가니까 긴장이 크게 안 되더라고요. 오히려 운동할 때가 훈련할 때가 더 긴장 많이 되고 진짜 막 배팅 수비하는데도 또 긴장됐었거든요. 근데 시합 나가니까 갑자기 긴장이 안 돼가지고 오히려 시합에서 좀 재밌었던 것 같아요. 시합 뛰니까. 선배님들 이제 그냥 더 잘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하던 거 하고 하던 거 상동에서 하던 거 그대로 하려고 하고 이제 제 장점 많이 생각하면서 제 장점 위주로 많이 플레이 열심히 하라고 그런 말씀 해주셨어요. 저는 빠른 발이랑 그래서 빠른 발 주루랑 이제 수비 범위 자신 있습니다. 사실 오늘 안타도 치고 해서 좋았는데 이제 도루까지 살았으면은 더 진짜 기분 좋았을 텐데 일단 죽긴 했는데 그게 타이밍상으로 죽은 게 아니고 제 슬라이딩 탄력을 못 이겨가지고 너무 많이 탄력이 붙어가지고 죽은 거니까 그거는 이제 제가 다음에 만약에 올라오더라도 제가 조절할 수 있는 거니까 일단 1군 포수랑 1군 투수 상대로 이제 도루를 했을 때 타이밍이 충분히 여유 있게 살 수 있는 타이밍이어가지고 그래도 거기서는 자신감을 좀 더 얻은 것 같아요. 안 그래도 저 신인 때 저보고 형들이 상동마라 그랬거든요.
딱 안타 쳤을 때 딱 제일 처음 든 생각이 뭐였어요?
네. 이제 내 장점을 진짜 이번에 보여줘야겠다 싶었어요. 진짜. 도루 해가지고 제 장점을 각인시켜야겠다. 근데 처음에 딱 저 때 이제 투수가 바뀌었거든요. 주자 나갔을 때. 근데 나코치님이 이제 임창민 선배 나왔을 때 킥 모션이 엄청 빠르다고 사실 도루하기 쉽지 않다고 그러시는 거예요. 근데 코치님이 그래도 자신 있으면 가라고 해가지고 또 퀵이 빠른데도 그 정도 타이밍에 제가 그 정도 이제 승부가 되니까 이제 더 2군에서도 뛸 때 더 자신감 얻어서 뛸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죠. 열심히 해서 장점 살려서 1군에서 해야죠. 앞으로 이제 제 장점인 수비와 주루를 살리면서 그 상동에서 더 이제 제 걸로 더 만들고 이제 더 확실하게 더 만들어서 이제 만약에 1군 콜업 되면은 이제 전문 대주자라도 전문 대수비 이런 거라도 정말 완벽하게 할 수 있게끔 잘 준비하는 게 제 목표입니다. 감사합니다.
보여주라, 보여주라! 간다! 간다, 간다! 와, 밀타쇼!
추. 아, 추 끝까지 와야지. 추. 아. 아. 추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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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